백운 화상 초록 불조 직지 심체 요절.
직지의 참 의미는 뭐냐? 이거 한글은 이게 너무 우수하다.
오직 하나, 인간의 어떤 이성을 통해서 선택해야 된다면 그것은 한글이다.
음. 그 금속 활자가 나오고 나서 전 세계 지식혁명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동방의 승려 두 사람이 와가지고 금속 활자를 전해줬다 하는 그런 이 유럽의 전설이 있거든요.
음,
이 tempus fugit, 라틴어인데요.
음,
세월은 가도 amor manet, 사랑은 남는다.
네, 사랑은 남는다.
그 위대한 정신은 남는다. 그것을 우리 국민들이 너무 모르고 있어요. 정확하게 제대로 알려야 되겠다라는 아, 생각에서 이 직지를 쓰게 된 거죠. 여러분은 지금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를 보고 계십니다. 저는 직지의 작가 김진명입니다.
최근 미국, 영국, 프랑스의 학자들은 직지가 구텐베르크에게 전파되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구텐베르크의 성경에 직지의 활자 주조법 특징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사실적 근거 위에서 나는 오래전부터 유럽에 전해오는 동방의 두 승려 이야기에 역사적 상상력을 더해 직지가 유럽에 전해지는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았다. 나는 종종 최고의 목판본 다라니경, 최고의 금속 활자 직지, 최고의 언어 한글, 최고의 메모리 반도체에 이르기까지 지식 전달의 수단에 우리가 늘 앞서간다는 사실을 떠올려본다. 그리고 한국 문화가 일관되게 인류의 지식혁명에 이바지해왔다는 보이지 않는 역사의 긍지를 느끼게 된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책 읽기의 김태훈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이 문장은요, 오늘 함께할 책의 서문에 나오는 글입니다. 누군가는 말하죠. 역사는 승리한 사람들의 기록이다. 이 얘기는 다르게 말한다면 기록된 역사 이면에는 각기 다른 또 다른 역사가 존재한다는 뜻도 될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 역시 최초의 금속 활자본으로 알려진 책, 바로 직지를 둘러싼 역사적 진실을 토대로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바로 오늘의 책 직지인데요. 오늘 함께할 작가는 기록된 역사를 바탕으로 역사 행간 속에 숨어있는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들을 놀라운 상상력으로 펼쳐 보이는 김진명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작가님에 대한 명성과 그 책에 대한 그 이야기야 예전부터 듣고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직접 뵌 건 오늘 처음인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영광입니다. <laughs>
예, 뭐 조금 전에 그 얘기 나눠보니까 나도 기분이 아주 좋네요. <laughs> 일단 얼굴이 그렇게 아, 좀 평범하고 그 수수하게 생겨야 돼요.
네. 아까까지는 약간 좀 시골 사람처럼 생겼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아, 그런 건데 시골 사람처럼 생겼는데 아, 말에 실수가 없고 논리정연하고 우리 문화에 대한 아주 촘촘한 의식이 있어서 아, 금방 아주 기분이 편해지고 좋았어요.
<laughs> 네.
음.
아직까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이렇게 칭찬을 들어도 되는지 굉장히 <laughs> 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가벼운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아, 저 역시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이 직지, 아모르 마네트라고 되어 있죠. 그 무대가 이제 한국을 벗어나서 유럽과 더구나 이제 시공간을 이제 넘나든다는 점에서 굉장히 흥미로웠는데, 처음에 이 책을 이제 그 구상하시게 된 어떤 연유라든지 어떤 이유가 있으셨다면 어떤 것이었습니까?
구텐베르크보다 칠십팔 년 빠른, 빠를 뿐만 아니라 이 직지가 구텐베르크에게 전해져 가지고 전파되어 가지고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로 책을 찍을 수 있었다. 그 미국, 영국, 프랑스 과학자들이 그걸 밝히고 있다 그런 건데요. 특히 이제 이 전자현미경으로 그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한 과학자들이 있어요.
네.
그 결과는, 음, 직지가 그대로 전달이 됐다. 구텐베르크 혼자서 한 게 절대 아니다. 조선의 직지를 받아가지고 구텐베르크가 거기에 이제 인쇄기를 덧붙여서 그 무제혁명이 일어났다. 이게 지금, 어, 정설로 굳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국민들이 너무 모르고 있어요. 이것은 나의 주장이 아니고 우리 한국 학자들의 주장이 아니고 외국 학자들이 과학으로 증명한 거기 때문에 이걸 빨리 알려야 되겠다. 정확하게 제대로 알려야 되겠다라는, 어, 생각에서 이 직지를 쓰게 된 거죠.
우리는 사실 이제 직지라고 하니까 좀 낯설게 느껴지고 일반적으로 이제 직지심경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책의 이제 초반부터 그 이야기를 하시죠.
예.
이제 직지심경은 사실 이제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 백운 화상 초록 불조 직지 심체 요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좀 길죠. 예.
<laughs> 어, 굉장히 백운 화상에 편찬한 마음의 실체를 가리키는 선사들의 중요한 말씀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과학적 사실을 알고 나셨을 때, 어, 우리나라의 어떤 단순한 과학적 기술의 어떤 발견뿐만이 아니라 이 직지로서 이제 최초로 이제 찍혀져 나간 그 내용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좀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습니까?
직지라는 것은 이제 손가락으로 바로 가리킨다 이런 뜻인데요. 똑바로 가리킨다. 근데 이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부처의 제자인 가섭에서부터 달마조사에 이르기까지 이제 그 많은 선승들이 예, 진리가 뭐다라는 것을 나름대로 써놓은 단편적인 말들이에요.
네.
그거를 이제 쭉 써놔가지고 수도하는 사람이 보고 참고를 하라 이런 뜻인데, 결론은 이제 그 뭐 이런저런 쓸데없는 방법이 다 필요 없고 자기 마음을 제대로 들여다봐라. 그럼 그게 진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직지의 참 의미는 뭐냐? 이것이 그 안에 있는 물론 금과 옥조 같은 말씀들도 좋지만 아, 더욱 중요한 것은 아, 이미 우리 인류가 굉장히 이른 시기에 이 금속 활자를 발명을 해가지고 우리 인간의 지식과 정보를 거기 금속 활자라는 방식으로 저장을 했다라는 우리 인간 인류의 지능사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음. 네.
그 사실은 그 서구에 이 천삼백 년, 사백 년경에 이미 기중기 같은 것도 있고 시계 같은 것도 굉장히 정밀하게 나오고 했는데 이 금속 활자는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그 훨씬 전부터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 직지가 우리 한국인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우리가 인류 지성사 또는 인간의 지능사에서 굉장히 획기적인 것을 해냈다 하는 우리 한국인의 문화적 정체성을 제대로 우리가 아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거죠.
음. 저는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지적하신 부분들이 굉장히 그 가슴이 좀 뭉클해졌던 게, 그러니까 인쇄술을 통해서 지식을 보관하고 전달하는 방식, 그리고 한글 창제를 통해서 우리만의 어떤 컨텐츠를 우리만의 표현 방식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의 어떤 개발, 그리고 이후에 아, 시간을 굉장히 오래 넘어와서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까지 결국은 많은 어떤 컨텐츠의 기록과 저장의 어떤 방식에 있어서 전 인류적으로 가장 뛰어난 민족이다 라는 것을 몇백 년에 걸쳐서 이렇게 연관지어 설명해 드렸을 때 사실은 단순한 어떤 상상력의 그 토대로서 이루어진 이 책을 읽는 거 이외에도 굉장히 그 뿌듯함 같은 게 느껴졌었거든요. 작가님도 사실은 이 직지에 대해서 처음 이제 알게 되시고 프랑스에서 발견된 그 사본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제 세계 최초였던 그 인쇄술을 가지고 있었다. 금속 인쇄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셨을 때 굉장히 좀 뿌듯한 이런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럼요. 이게 뿌듯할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그 한국 지식인들의 아, 향수를 자극하는 어쩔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굉장히 깊은 게 우리 디엔에이 안에는 있는데 우리 현실이 그거를 충족을 못 시켜주고 있는 데 대한 안타까움이 그 지식인들 사이에는 있거든요.
가령 이제 그 이 문자에 있어가지고 이 한글이라는 것은 전 세계 모든 문자를 다 합한 것보다도 더 우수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엔에서는 그 유엔에서 주는 무슨 그 문맹을 퇴치하는 상이나 이런 것의 이름에다가 직지라든지 뭐 세종이라든지 이런 이름을 붙여요.
네. 음.
그럴 정도로 우리 한글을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하고 또 그 세계 언어학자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그 최고의 언어가 뭐냐 그랬을 때 만장일치로 한글이 세계 최고의 언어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언어를 잃고 있는 지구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새 글을 가르칠 때 항상 한글을 가르쳐요.
제가 알고 있기로도 아프리카인가 이곳에 두 개 나라인가 세 개 나라가 이제 한글을 채택을 해서 그 배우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언어학자들이 아, 이구동성으로 주장하는 것이 전 세계에 아, 다섯 개 내지 여섯 개의 언어만 남는다.
네.
그것이 이제 이 아랍어, 그 중국어, 예, 그리고 이제 스페인어, 그리고 영어.
아랍어. 중국어. 워낙 인구가 많아서. <laughs> 네. 네. 음.
이건 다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해당이 되는데 그렇습니다.
그렇죠. 되게 그 인구 숫자로 하더라고요. <laughs> 네.
예. 그런데 이 우리 한글이 들어가거든요. 세계 마지막으로 남을 다섯 개 언어 중에 하나가 한글이에요.
음.
왜 그러냐? 한글은 이게 너무 우수하다.
음.
이거는 그, 아, 다른 언어, 어떤 언어에서도 발견할 수 없는 최고의 우수성이 한글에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남게 되는 다섯 개 언어 안에 한글이고 그 중에 하나가 남아야 된다면 그건 한글이라야 한다.
한글이다. 음.
그러니까 그 다섯 개 남아야 된다 하는 것까지는 현상을 얘기하는데, 예,
나머지 네 개는 사실은 그, 그렇게 되게 돼 있는 거지 그것이 그래야만 하기 때문이 아닌데 말하자면 오직 하나 인간의 어떤 이성을 통해서 선택해야 된다면 그것은 한글이다.
예, 음, 음, 예, 음, 한글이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그 직지나 한글을 단순히 하나의 그 어떤 수단이다, 기술이다, 아, 이렇게 보기가 쉬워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직지나 한글이나 요즘에 있어 우리나라가 이제 그, 그 메모리 반도체에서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앞서 나가지 않습니까?
네.
이 반도체라는 것이 지식과 정보를 담는 거잖아요. 그걸 과거로 환원하면은 그게 바로 직지거든요. 그 금속 활자라는 게 지식과 정보를 담아가지고, 예, 아주 그 손으로 하게 되면은 그게 엄청난 오기가 생기고 뭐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그 금속 활자가 나오고 나서 전 세계 지식혁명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민족이 이 굉장히 이런 지식과 정보를 기록하고 전파하는 데에 엄청난 특징이 있다.
음. 자료에 대한 조사와 또 집필 기간에 가졌던 어떤 그 일화가 있다면 좀 재밌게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주십시오.
재미나는 거라면은 이게 이제 주 무대가 프랑스 아비뇽이거든요.
네.
아비뇽을 <laughs> 가기 위해서 이제 아, 프랑스 파리에서 그 떼제베를 기다리는 동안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바로 옆에 이제 노트북을 놔뒀는데 그걸 이제 <laughs> 잃어버렸죠. 그래서 그 그게 컴퓨터 자-, 노트북 자체는 사면 그만인데 그게 한글 프로그램이 없잖아요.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들. 네.
그동안 또 내가 쓴 것도 없고 완전히 그 아주 캄캄한 상태가 됐죠. 그리고 내가 가는 아비뇽에는 그 안경 같은 걸 맞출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닌 상황이고, 아, 굉장한 그 어려움 속에 오히려 하나의 또 자신감이 생기는 게 아주 그 이 큰 일들, 훌륭한 일들, 아름다운 일들은 그 역경과 비극 속에서 잘 생기거든요.
네. 네. 원래 저 그 뭔가 큰일이 터지기 전에 약간 어둡지 않습니까?
음.
<laughs>
그래서 내가 그, 그 소중한 노트북을 잃어버렸을 때, 아, 이건 아주 그, 예, I'm, I'm lucky. 아, 정말 잘 됐다 말이야.
네.
이건 뭔가 큰 일이 터질 징조다. 그렇게 받아들이려고 애썼지만 속으로는 상당히 <laughs> 쓰렸습니다.
소설 속의 등장인물 중에 구텐베르크의 그 낙관적, 낙천적 성격을 좀 <laughs> 많이.
구텐베르크가 참 재밌게 나왔죠.
네.
예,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인쇄업이니까.
아주 멋쟁이로 묘사가 돼 있고.
그렇죠.
네.
인쇄업이니까 그 안에 이제 사실은 내가 그냥 이걸 수박 겉핥기가 아닌 구텐베르크의 위대함은 어디에 있느냐. 실제 지난 천년간 가장 큰 인간의 업적이라 그러면은 구텐베르크를 꼽거든요.
네.
그러니까 구텐베르크를 우리가 뭐 우리가 앞섰다 이런 걸 떠나서 사심 없이 칭찬해 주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 음. 실제 그 사람이 일으킨 문자 혁명이 대단한 거니까요. 직지가 이제 씨앗이 되고 그 사람이 열매를 피운 건데, 그래서 그 구텐베르크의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아, 그 기계론적 관점에서 또 그 도구론적 관점에서 있는 그대로 다 설명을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러려면 구텐베르크가 이제 그 그냥 침침한 사람이면 안 되겠어요.
네.
그래서 아주 그 코믹하고 낙천적이고 멋쟁이로 아, 그렇게 이제 그걸 했는데, 어, 책을 읽어본 사람들이 그 구텐베르크가 너무너무 <laughs> 재미나다, 친근감이 간다.
네. 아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행이에요. 예.
마치 그 오스카 와일드를 보는 것처럼 아주 높은 굽에 그 앞에 뾰족한 구두를 신고 등장해서 그 외국의 문명에 대해서 그 열린 마음을 가지고 그걸 또 어떻게든 결행하기 위해서 위기가 닥칠 때마다 또 그 낙천성을 보여주고 자신이 인쇄한 책을 다 뺏기고 기계도 뺏기는데도 그 술 한 잔에 건배를 제안하는 <laughs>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또 이 책 안에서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이제 이야기할 때 다뤄야 될 가장 중요한 인물은 현재 이제 기현이라는 그 기자와 과거에 소위 이 구텐베르크까지 이제 이 금속 활자수를 이제 전해주게 되는 은수라는 아, 그 여성, 말하자면 이제 창조된 상상 속의 이제 인물이게 되겠죠. 이 두 명의 여성입니다. 사실은 뭐 기현과 은수 실존했던 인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작가의 상상력 속에서 마음대로 이제 제조될 수 있는 부분이었을 텐데, 그것을 두 명의 여자로서 이 주인공을 일 부와 이 부에 걸쳐서 이제 세우셨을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동방의 승려 두 사람이 와가지고 금속 활자를 전해줬다 하는 그런 이 유럽의 전설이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승려라는 것이 굉장히 그 이, 아, 상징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다라니경 세계 최고의 목판본이죠.
네.
또 그 합천 해인사에 있는 팔만대장경, 그 다음에 이 한글, 또 아, 직지, 이런 것들이 직지도 이제 흥덕사에서 이 찍히거든요.
팔만대장경. 음, 네네.
다 이, 이 불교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 문자 역사라는 것이.
또 구텐베르크도 최초로 이제 성경을 찍었으니까 종교와 다 관련이 있는 거죠.
근데 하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과거에 그걸 지배하던 것은 이 종교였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의 이 동방에서 승려들이 가지고 왔다는 그 승려가 아주 그 의미심장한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그, 어, 실체의 그 진실의 단초가 생각지 못한 데서 드러날 때가 많은데 그 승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음.
근데 이제 원래는 내가 이거를 그 승려가 갔다. 그러니까 이게 조선의 직지가 구텐베르크에게 가려면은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거기에서 온 외국인들이 이걸 배워서 갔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사람이 가지고 갔거나인데 유럽에 전해오는 전설을 보면 동방의 승려가 가지고 왔다 하는 거는 여기 사람이 갔다는 얘기죠.
가져가거나, 네. 네.
또 우리가 이제 실제 그 가능성을 생각을 해봐도 개연성 자체가 여기 사람이 갔을 가능성이 큰 거죠. 왜냐하면 상인이 잠깐 와서 그 배워갈 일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갔는데 이제 승려가 간 것 같아요. 그 전설을 보면. 좀 더 실체에 가, 전설에 가깝게 승려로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어차피 그것은 그 과학적으로 입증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 여성이 가는 것이 훨씬 더 이야기 전체를 끌어가는 데에 부드럽겠다. 구텐베르크니 쿠자누스니 이런 사람들이 다 그 시대의 중요한 사람들이 다 남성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성을 잘 설득할 수 있는 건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여성을 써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 은수는 아, 나의 그 이 상상의 산물이니까 승려를 이제 여성으로 이렇게 했던 거고요.
음. 기현이란 캐릭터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특히나 이제 재밌는 건 그 주변의 남자들이 굉장히 찌질하게 그려진다는 거. <laughs> 그리고 이 편에 가서도 실질적인 주인공 은수와 이제 그 구텐베르크를 비롯한 수많은 어떤 교황까지 다 등장을 하게 되는데 유일하게 품위와 선을 지키는 인물은 은수밖에 없고, 어, 그 남자 주인공처럼 묘사되는 구텐베르크도 사실은 어떨 때는 경박스럽고 또 어떨 때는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을 때, 아, 이 거대한 어떤 서사의 중심에는 그 여성 캐릭터들이 가장 중심에 있었다라고 제가 증언해 드릴 수 있습니다. 부제로 아모르 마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제가 이제 오늘 초입에 책을 보신 분들은 이 뜻이 뭔지 아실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좀 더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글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뜻이 아니라 무수히 많은 어떤 부제들을 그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책 안에 등장하는 일종의 그, 음, 고어 같은 문구들이죠. 어, 시간은 흘러가고 사랑은 남는다라고 하는 그 문구의 이제 뒷부분인 그 사랑은 남는다라고 하는 아모르 마네트를 이제 가지고 부제를 정하셨는데 어떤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결국은 이것이 이제 이 직지나 한글이나 이런 게 이제 이 지식혁명이고 인류의 동행이거든요. 나보다 못한, 나보다 약한 사람하고 같이 동행하자. 근데 이것은 이제 이 인류가 동행하기까지에는 이 이기심에서 벗어난, 아까 얘기한 이타심이라든지 본능에서 벗어난 비본능의 세계를 찾아낸 우리 상당히 고급의 인간들이 있어요.
네.
이분들이 자신들의 희생, 그들이 남겨준 사랑, 그들이 남겨준 같이 동행하자는 그 위대한 정신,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고 그 유산을 우리가 더 키워나가고 그 정신을 이어받자, 이런 관점에서 이 tempus fugit, 라틴어인데요.
음.
세월은 가도 amor manet, 사랑은 남는다.
마네트. 사랑은 남는다.
그 위대한 정신은 남는다. 우리도 그걸 본받아 가지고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정신을 배우고 우리 후손에게도 이어주자, 이런 컨셉이 담겨 있죠.
음, 네. 자, 아, 직지 아모르 마네트의 작가 김진명 작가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책을 만나게 될 독자분들에게, 어, 작가로서의 어떤 인사말 혹은 당부의 말씀 좀 남겨주십시오.
아, 상당히 미숙한 작품이 많고 아, 했지만 음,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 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쓴 이후로 지금에 이르기까지 끝없이 격려하고 아, 응원해 주셔서 그 힘으로 아, 계속 소설을 써왔습니다. 앞으로도 그 아, 열정과 성원을 잊지 않고 아, 최선을 다해서 아, 글을 씀으로써 보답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저도 김진명 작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고요. 어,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 이 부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